강렬한 태양, 기미, 주근깨, 쪼글쪼글 주름, 늙어가는 내 얼굴, 피부 노화로 가는 지름길, 자외선.
저런 저런, 빨리 당장 막아야 합니다. 피부 노화를 일으키는 자외선을 막아주는 일 초 방패막 노터치 선스틱.
손에 묻고 끈적거리고 백탁 현상? No! No touch! 손대지 않고 일 초 만에 립스틱 바르듯 쓱쓱 내 얼굴에 우산 쓰는 효과. 초강력 자외선 보호막이 쫙! 김보화의 일 초 노터치 선스틱.
자외선 차단제 두세 시간마다 덧바르기 귀찮고 불편하잖아요. 이제는 립스틱처럼 돌려서 쓱쓱쓱! 너무 쉽죠? 자외선 차단지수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에 피에이 포 플러스. 강한 자외선에 딱입니다.
자외선 차단제, 미백, 주름크림 따로따로 바르지 마세요. 바른 듯 안 바른 듯 환해지면서 피부톤 up, 미백, 주름, 자외선 차단을 하나로. 동백나무씨 오일, 병풀 추출물, 로즈마리 잎 추출물 등 자연의 원료로 피부 자극은 줄이고 하얗게 미백 기능성, 팽팽하게 주름 기능성, 강한 자외선에 특화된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에 피에이 퍼플까지 식약처 삼 중 기능성.
와, 정말 편하다.
우와! 하얗게 묻어나지도 않네?
아우, 뽀송뽀송하네.
뚜껑에 거울 장착. 언제 어디서나 내 얼굴 보면서 발림성 good, 보송보송 끈적임 제로, 가볍고 산뜻하게 햇볕 아래 자전거 탈 때 슥슥, 공원 워킹, 러닝 직전 일 초 만에 슥슥, 택배 등 외부 일하는 남성도 슥슥, 학교 가기 전 바로바로, 노화로 깊은 주름 생기는 목에도, 타기 쉬운 팔뚝에도, 다리에도 남녀노소 누구나 일 초 노터치 선스틱.
햇볕만 만나면 기미가 불쑥불쑥 거뭇거뭇 쪼글쪼글 노화되는 피부엔 언제 어디서나 일 초 노터치 선스틱! 얼굴도 목도 팔뚝도 하얗게 팽팽하게 지켜주세요.
눈으로 확인해보세요. 특수 카메라로 촬영해보면 자외선 차단 효과 확실하게, 햇볕 노출되는 골프, 등산 등 레저 스포츠에도, 바캉스 시즌 바닷가, 수영장 가서도 쓱쓱.
와, 진짜 편하다, 편해.
뜨거운 태양 아래 땀 흘리며 일하는 분도, 농사일에 까맣게 탔던 부모님께도 일 초 노터치 선스틱.
쉽게 자주 바를 수 있어서 정말 편해요.
노화 관리에 철저, 연예계 피부미인 김보화 강력 추천. 일 초 노터치 선스틱. 대용량 본품 하나에 하나 더. 여기에 자외선 차단제를 말끔히 씻어내주는 개운한 전용 클렌징 폼까지 초파격 특가 이만 구천팔백 원. 잠깐, 원 플러스 원 두 세트 구매 시엔 무려 만 원 파격 할인 찬스까지. 자외선을 피하는 가장 빠른 방법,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아무리 펴발라도 허옇게 남고 끈적거리고 답답하고 무거운 자외선 차단제가 절대 아닙니다. 쓱쓱쓱 립스틱처럼 쉽고 편하게 자외선은 막고 하얗게 미백, 탱탱하게 주름 개선에도 도움이 되는 삼중 기능성. 그런데 이 가격? 저는 진짜 쟁여놓고 쓴다니까요.
자외선 차단제, 미백, 주름크림 따로따로 바르지 마세요. 바른 듯 안 바른 듯 환해지면서 피부톤 up! 미백, 주름, 자외선 차단을 하나로. 동백나무씨 오일, 병풀 추출물, 로즈마리 잎 추출물 등 자연의 원료로 피부 자극은 줄이고 하얗게 미백 기능성, 팽팽하게 주름 기능성, 강한 자외선에 특화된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의 피에이 퍼플, 식약처 삼 중 기능성. 비교해 보십시오. 덧바르면 뭉치는 현상 없고 끈적임 걱정 NO.
바로바로 바르니까 진짜 좋다.
이젠 일 초 노터치 선스틱. 자외선 강한 날에도 운동하다가 바로바로 언제 어디서나 휴대 간편.
돌려서 쓱쓱. 정말 편한데요?
이젠 타기 쉬운 목에 쓱쓱, 팔뚝에 쓱쓱, 다리에 쓱쓱, 전신 어디나 일 초 노터치 선스틱. 메이크업한 위에 덧발라도 가볍고 산뜻, 볕에 타서 쉽게 까매지는 분도 쓱쓱.
노터치! 손대지 않고 립스틱처럼 쓱쓱 바르는 일 초 노터치 선스틱! 미백, 주름, 자외선 차단 세 가지 다 되는 고기능성이니까 꼭 써보세요.
노화 관리에 철저, 연예계 피부미인 김보화 강력 추천. 일 초 노터치 선스틱. 대용량 본품 하나에 하나 더. 여기에 자외선 차단제를 말끔히 씻어내주는 개운한 전용 클렌징 폼까지 초파격 특가 이만 구천팔백 원. 잠깐, 원 플러스 원 두 세트 구매 시엔 무려 만 원 파격 할인 찬스까지. 자외선을 피하는 가장 빠른 방법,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